대통령 선거 기간 중에 어, 기독교 공공정책협의회 등이 중심이 되어서 대선 후보 네 사람에게, 심상정 의원을 제외한 네 사람의 후보에게 후보 진영에 지금 음, 현행법대로 내년에 내년 일월 일일부터 종교인 소득을 과세하겠느냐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공개적인 질문이고 공개적으로 답변하는 행사를 금년 사월 이십일일인가로 기억되는데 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후보를 포함하여 문재인 후보 진영에서는 제가 종교특별위원장이었으니까 또 다른 진영에서도 그런 책임 있는 사람들이 다 나와서 아무래도 종교인 과세가 여러 가지 어려운 사전 준비 단계가 있으니까 충분히 준비를 갖춰서 실시하기 위해서 한 이 년 정도 유예했으면 좋겠다 하는 답을 냈습니다.
유해요?
유예.
예, 예.
지금 왜 그런 답이 나왔냐면 이 법안은 이천십오 년 일월에 과세하기로 됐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과세하기로 법이 개정되면서 이 년간을 유예 기간을 주어서 준비를 하도록 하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 과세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정부가 무슨 생각에서인지 전혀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 뭐 박근혜 최순실 사건으로 등으로 인해서 이걸 준비할 여력이 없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준비가 시작된 것은 금년 칠월부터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이제 육 개월이라는 짧은 기간에 준비해야 할 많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과세가 되는 것은 종교인 소득이지 교회나 절에 대한 종교 소득을 과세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네.
세계 어느 나라도 종교 소득을 과세하는 나라는 없고 우리 헌법으로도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국가기관의 권력적 개입은 위헌행위가 됩니다.
네.
그래서 종교인 소득을 과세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기독교든 불교든 지금까지 회계의 관행이 개인인 종교인 소득에 대한 것, 종교인 소득 회계와 교회 회계, 종단 회계를 구분하지 아니하고 섞어서 운영을 해왔습니다.
네.
그러면 종교인 소득을 과세하려면 그걸 구분 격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구분 격리가 하루 이틀에 사실은 되지는 않거든요. 전국의 수많은 교회나 절이 그런 걸 구분 격리해야 되는데 구분 격리하지 않았을 때 무슨 문제가 생기냐 하면 종교인 소득이 얼마인지를 확인하려면 어쩔 수 없이 교회 장부나 절의 장부를 들여다봐야 됩니다.
이것은 세계 많은 나라에서 어, 깊이 절대 안 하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교회의 국가 권력이 종, 교, 헌법상 어느 나라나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는데 어, 종교 교회나 이런 장부를 들여다보고 이것을 저, 어, 뭐 문답서를 받고 행위 시부인 계산하면 종교의 자유가 굉장히 침해되는 게 사실이니까요. 네. 그래서 그 준비를 하자. 그 국세청에서 표준장부 같은 걸 만들어서 교회나 절에다가 권장을 하고 그것대로 기장을 해야 되는데 여기 육 개월 동안 하기에 좀 바쁘다는 것이죠. 그런 점 등을 고려해서 국회에서 어, 저희가 대표 발의해서 어, 네 개의 교섭단체에서 당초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삼십여 명의 의원들이 발의를 해서 팔월 달에 그걸 이제 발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것이 마치 종교인들과 일부 정치인들이, 기독교 정치인들이 종교인 소득을 과세하지 않으려고 어, 결국 꼼수를 쓰고 미루는 것 아니냐는 식으로 매도가 됐습니다.
네.
에스엔에스 등에서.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제 대부분의 중형교회 이상의 기독교 목사님들 또 큰 성당의 신부님들은 종교인 소득을 과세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는 시비에 휘말리는 것 자체가 어, 그 좀 바람직하지 못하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자진해서 내자.
네.
아니 뭐 십일조도 내는 직업인데 그러면 어, 나라에 대한 세, 세금을 그냥 내자 해서 과세 대상이 아닌데도 근로소득으로 생각하고 세금을 한 이십 년 이상 다 자진납부해온 분들입니다.
네.
그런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이나 또 일부 스님들을 상대로 세금 안 내려고 꼼수를 쓴다는 식으로 공격이 이어지니까 제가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어, 조세행정에 이십여 년 종사해서 그 실체를 잘 아는 사람으로서 다른 선진국의 경험 등을 고려할 때 충분히 준비하지 않으면 마찰이 일어난다라는 점 때문에 준비하자는 뜻으로다가 법안을 낸 것인데 그렇게 오도가 되어서 그러면 차라리 내년부터 과세하자 라고 팔월 이십일일 날 어, 관련된 당초 유예 법안을 냈던 분들이 다 다시 모여서 내년부터 과세하자.
네.
목사님들 뜻은 이미 세금을 내고 있는 분들인데 왜 우리가 그분들을 그렇게 괴롭히느냐. 차라리 내년부터 과세하는데 그 대신 국세청이 꼭 사전 준비해야 할 것으로 종교인 회계와 교회 회계를 구분하는 거, 그 다음에 탈세 제보나 이런 게 들어왔을 때 다른 대기업의 탈세 제보가 들어오더라도 탈세 제보 한 건 있다고 바로 세무조사하는 것은 아니죠.
아, 물론 그렇죠.
아, 다 전산자료하고 대조해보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탈세의 혐의가 고의로 세금을 탈세한 혐의가 농후할 때만 예, 이 세무조사를 나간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처럼 예, 개별 세무서 전국의 만 오천여 명 세무공무원이 저, 어, 모든 교회나 사찰에 나가서 다 세무조사한다고 장부 뒤져보고 이러면 이게 혼란이 일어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국세청 전산실로 다 보내서 본청에서 다른 대기업에 대한 세무조사와 같은 기준으로 어, 잘 협의해서 잘 의논하고 분석해서 고의로 탈세한 사실이 명확한 경우에는 조-, 세무조사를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당의 종단에다 그 사-, 사실을 통보해줘서 수정 계산해서 자-, 가산세 붙여서 자진납부 신고하도록 하는 요 준비를 갖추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종교인 과세법을 만들면서 어, 근로소득자나 사업소득자 중에 저소득 근로자, 저소득 사업자에게 에, 적용해주고 있는 근로장려세제나 자녀장려세제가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 한 이백여만 가구가, 어, 부부가 합하여 월 이백삼십만 원에 미달하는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을 올렸을 때는, 어, 놀면서 국가의 복지수당 받아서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 근로를 장려하기 위해서 예, 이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 그 일에서 얻은 소득과 이백삼십만 원과의 차액을 이것을, 어, 국-, 국세청에서 거둔 세금에서 환급해주는 그런 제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십여 년 전에요. 그런데 종교인 소득도 당연히 그 적용을 해줘야 할 텐데, 그런데 그걸 깜빡 잊고 그 조세특례 제한법에서, 어, 종교인 소득을 포함시키는 입법을 하지 않았습니다. 입법의 불비죠. 그런 점 때문에 에, 금년 중에 정기국회에서 그 입법을 제가 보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법안을 지금 제출하려고, 어, 서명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준비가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세 가지 준비죠. 종교인 회계와 교회 종단, 불교 종단 회계를 구분하는 것을 빨리빨리 해서 관행화해야 한다는 거. 두 번째는 세무조사가 마구잡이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어, 신중하게 할 수 있는 국세청의 훈령이라든가 지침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야 된다. 세 번째는 이천십오 년에 종교인 과세를 하면서, 어, 깜빡 잘 모르고 빼놨던 근로장려세제, 자녀장려세제의 적용 대상으로 종교인 소득도 당연히 포함되어야 하는데 과세 형평상 그게 빠진 거 보완해야 한다. 이런 준비를 갖춰서 내년부터 시행하면, 어, 조금 마찰이 있겠지만 또 적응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